날 따라 해봐요. 날 따라 해봐요. 날 따라 해봐요. 이렇게.
친구들 안녕! 톰이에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짜자잔! 색칠 놀이를 할 텐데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그럼 놀이하러 가볼까요? 고고고! 오! 보니까 여기 콜라가 벌이 되어 있네요. 귀여워라. 우리 벌이 된 콜라를 이쁘게 칠해줄 텐데 벌이 무슨 색이더라? 우리 친구들 벌 무슨 색인 줄 알아요? 초록색이었던가? 아니. 아, 맞다. 엘리랑 똑같은 노란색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노란색으로 한번 이쁘게 콜라를 한번 칠해볼게요. 이야, 콜라의 모자가 완성되었어요. 자, 노란색 모자 그려줬고 이제 몸통도 한번 칠해볼게요. 콜라야. 응? 근데 꿀벌통 들고 어디 가는 길이야? 나는 지금 꽃에 있는 꿀을 모으는 중이야. 꽃에 있는 꿀을 모아? 벌은 꽃에 있는 꿀을 모으는 일을 하거든. 헉, 그렇구나. 그럼 그 꿀 좀 모아가지고 나도 좀 갖다 줘. 꿀이 그렇게 맛있다며. 응, 알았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노란색으로 옷을 한번 칠해봤고, 보니까 여기 이렇게 선이 있네. 이게 뭐지? 아, 그러고 보니까 꿀벌은 노란색에 검은색 이렇게 선이 그려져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자, 이제 나머지 이 선은 검은색으로 이쁘게 한번 칠해줘 볼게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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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자, 이제 콜라를 칠해볼 텐데 우리 콜라는 무슨 색이죠? 회색이에요. 우리 콜라는 회색이죠. 그래서 회색으로 나머지 얼굴과 팔과 다리, 얼굴, 팔, 다리를 깨끗하게, 깨끗하게? 아니, 꼼꼼하게 한번 칠해보도록 할게요. 꿀을 모으잖아. 그래서 그거 갖다 준다고 했잖아. 근데 꿀이 그렇게 달다며. 응, 맞아. 꿀은 엄청 달아. 아, 진짜? 그러면은 달면은 좀 많이 먹으면 좀 이빨이 좀 그렇게 썩을 수도 있겠네. 응, 맞아, 맞아. 그러니까 조금만, 좀 적당히 먹어야 돼. 아, 알겠어. 그리고 먹었으면 꼭 뭐 해야 되는지 알아? 뭐 해야 되지? 친구들 뭐 해야 돼요? 혹시 친구들 알아요? 양치! 야, 우리 친구들. 와, 맞아요.
이게 뭐죠? 되게 뾰족한데? 침이다. 침이네. 날개랑 침이 남았네. 우리 친구들 꿀벌 보면 어때요? 굉장히 귀엽죠? 근데 또 꿀벌이 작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다가오면 너무 커서 놀랄 수 있어요. 뭐야? 너무 큰데? 무서운데? 안 되겠다. 나를 보호해야겠다 하면서 이렇게 침을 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 너무 아야 하면서 아프겠죠? 그러니까 꿀벌이 있을 때는 가까이 가지 말고 혹시 꿀벌이 다가와도 가만히 자리에서 멈춰서서 꿀벌이 갈 때까지 기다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슉슉. 자, 그럼 해바라기는 무슨 색이죠? 노란색. 오늘 좀 노란색을 많이 쓰는 것 같네요. 자, 오늘 그림을 해가지고 엘리한테 선물해줘야겠어요. 그럼 엘리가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꽃잎이 굉장히 많은데 한번 숫자를 세면서 제가 한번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우리 친구들도 같이 한번 세볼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우리 친구들 10가지 배웠을 것 같은데, 자, 열 다음에 뭘까요? 열 다음은 바로 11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11개. 자, 11개 다 칠했고, 꽃도 웃고 있을 수도 있지만 또 싸워가지고 화가 난 꽃도 있을 것 같고, 벌이랑 헤어져가지고 지금 일로 가고 있잖아요. 헤어져서 슬픈 꽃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꽃에 표정을 한번 그려주자. 너무 재밌다. 자, 이 꽃은 지금 떠나가고 있어. 슬퍼. 아, 예. 슬퍼. 아. 우는 꽃. 근데 여기는 이제 오고 있어. 나에게 오고 있네. 아, 반가워. 너무 기뻐. 아, 너무 기뻐. 웃고 있어. 그럼 여기 있는 꽃은 어땠을까요? 이 꽃은 이 꿀벌이 여기에 가고 있으니까 그게 시기가 나는 거야. 질투. 질투나. 질투. 질투. 나한테 오지. 이 살구색으로 한번 가운데를 칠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해바라기 웃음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은데요? <laughs> 해바바바바 해바라기 <laughs> 하고 이 우는, 울고 있는, 자, 해바라기도 울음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해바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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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같이 해바라기, 울지 마. 괜찮아. 내가 놀아줄게. 그리고 여기 이제 화난 해바라기. 해바라기! 해바라기! <coughs> 아우, 우리 친구 목 아프겠다. 그렇게 화내면 목이 아파. 자, 이 작은 꽃 색깔은 뭘로 하면 좋을까? 자, 노란색도 했고 초록색도 했고 분홍색도 했으니까 여기서 없는 색깔로 한번 해볼 텐데, 보라색, 보라색, 살구색, 살구색, 살구색. 오, 뭐야? 지금 요 벌이 톰이 공격하려고 했어요. 왜 그래? 왜 나 공격하려고 했어? 빨리 안 칠해줘가지고 빨리 칠해달라고 그랬던 거야? 아, 빨리 안 칠해줘서 화가 났었나 봐요. 근데 벌아, 그렇게 화가 난다고 이렇게 막 침으로 하고 막 이렇게 공격하려고 하면 안 돼. 그때는 나 너가 빨리 칠했으면 좋겠는데 안 칠해줘서 화가 나. 이렇게 말로 표현해야 되는 거야. 알겠지?
응, 알았어.
그래. 고마워. 자, 다음으로는 요 나무도 칠해야 되고 구름, 그 뒤에 있는 숲을까지 칠해주면은 오늘 다 칠하는 것 같은데, 나무는 무슨 색일까요? 갈색! 맞아요. 나무는 갈색이죠. 우리 친구들이 밖에 나가서 숲을 속에서 뛰어놀면서 이렇게 벌도 보고 곤충도 보고 즐거운 시간들을 가졌으면 정말 좋겠어요. 이제 해가 지고 저녁이 다가올 때에 주황빛이 맴돌죠. 우리 이제는 저녁이 됐으니까 우리 꿀벌이 어디로 가야겠어요? 저녁이 됐으니까 집에 가야겠죠. 그래서 집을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게 뭔지 알아요, 친구들? 이게 뭔지 알아요? 들어보세요, 잘. 뽁뽁이에요, 뽁뽁이. 자, 뽁뽁이와 물감으로 제가 한번 꿀벌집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만들게 될지 너무너무 궁금하죠? 물감을 위에 짜주세요. 쭉. 그리고 뽁뽁이를 이렇게 접어서 묻혀주고 묻혀주고 찍어줄 건데, 그 전에 여기 안에다가 이런 공이나 휴지를 말아서 넣어주면 조금 더 이쁘게 찍힐 수가 있어요. 이렇게 공까지 해서 한번 꿀벌집을 만들어 볼게요. 자, 꿀벌집은 나무에. 짜자잔! 짠짜잔!
자, 이렇게 해서 토미쌤의 그림 완성! 유후! 우리 오늘 같이 만나서 너무 즐거웠어, 콜라야. 나도 즐거웠어. 꿀벌도 즐거웠어. 응, 나도. 그래, 그래. 우리 다음에 또 만나서 놀자. 그래, 그러자. 해바라기들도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보자, 라기. 안녕, 안녕. 자, 이렇게 토미쌤과 함께 오늘 놀이를 해봤습니다. 토미쌤 우리 친구들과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어요. 우리 친구들도 즐거웠나요? 좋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서 함께 색칠도 하고 꾸미고 하면서 재밌는 시간 가져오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
해피패밀리 캐리.